네, 오늘도 누가복음 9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누가복음 9장 말씀에는 이 누가가 여러 가지 유명한 사건들을 한 장에 모아놓았습니다. 한 6가지 사건을 기록해 놓은 것 같습니다. 제자들의 전도 훈련하는 내용, 오병이어의 사건, 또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 질문하는 사건과 십자가 예고, 또 변화산의 사건과 산 밑에서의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는 사건, 제자들이 서로 다투는 사건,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자도, 이렇게 정말 다양한 사건들을 한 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건들은 각각 사건마다 의미가 있는 중요한 사건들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 모든 사건을 아주 간략하게 기술을 하면서 의도적으로 모아놓았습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누가는 이런 사건들을 통해 당시의 영적인 분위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다양한 기적과 표적을 행하시면서 이스라엘 전역에 소문이 났고 예수님께서 이 나라를 구원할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누가는 여기서 이 당시의 정치인들과 또 제자들과 이 백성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가, 그 영적인 분위기를 기록하면서 이 백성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과 또 예수님께서 이 백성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랐다는 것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들을 보여주시는 목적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행될 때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영생을 얻게 되고 영육이 회복되어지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좀 달랐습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로마의 압제와 이 지배에서 벗어나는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예수님이 바라는 하나님의 나라와 당시 백성들이 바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차이를 설명하면서 어떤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이 될 수 있는가, 제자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 결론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는 어떤 제자인가 하는 것이 결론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각 지역으로 흩으시면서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 뒤나미스와 권위, 엑수시아를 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을 보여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다른 복음서에는 제자들의 전도 훈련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 권위란 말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수 있는 법적인 권한, 즉 대리자의 권한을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 이 능력은 누구에게서 나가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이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법적인 권한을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도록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회개하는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는 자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귀신이 떠나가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인생의 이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요, 흩어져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표적을 행하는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것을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보시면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복음, 즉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전해지는 곳에 병이 치유되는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당시에 이 이스라엘 곳곳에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표적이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날 때 많은 사람들이요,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왔다는 그런 소문이 퍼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왕과 이 정치인들이 깜짝 놀라게 됩니다. 여러분 7절 말씀에 보시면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분봉왕 헤롯 안디바가 심히 당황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나라 곳곳에서 예전에 없었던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귀신이 떠나고 병자들이 낫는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이 사람들이요, 헤롯에게 보고를 합니다. 지금 각 지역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났거나 구약의 엘리야가 나타났거나 옛 선지자 중 한 사람이 살아난 것 같습니다. 이런 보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가 이 이야기를 기록한 것은 당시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이 정치인들이 놀라고 당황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회복할 구원자 이 메시아가 올 것을 이 구약에 예언해 놓았기 때문에 이 새로운 지도자가 나타나면 자기 자리가 위태로워지기 때문에 긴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이 전도를 끝내고 예수님께 와서 보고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벳새다라는 곳에 갔을 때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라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또 그 군중 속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는 사역, 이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10절에서 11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믿고 회복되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때 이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14절 말씀에 보시면 남자만 5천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어린아이와 여자들을 합치면요 2만 명이 넘는 숫자입니다. 이때 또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게 됩니다. 말씀을 가르치다 보니 날이 저물었고 제자들이 양식을 나눠주자고 할 때 예수님께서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시고 거기 모인 사람들을 배불리 먹게 하시는 이런 표적을 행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이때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귀신이 떠나고 병이 낫는 것도 대단한 일인데 이제 가난한 백성들에게 먹을 양식까지 공급을 하게 될 때 이 백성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자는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헤롯 왕과 정치인들은 백성들에게 세금만 걷어갔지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병도 고치고 인생의 문제도 해결할 뿐 아니라 이제는 양식도 주고 이 가난의 문제도 해결해 줄 때 예수님이 우리 왕이 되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요한복음 6장 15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오병이어의 사건 때문에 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임금 삼으려고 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쯤 되었을 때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마음도 들뜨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이 정치권에 영향을 미치게 될 때 예수님의 능력으로 왕이 되시기만 하면 우리들은 출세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갈릴리 시골 출신인 이 제자들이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이 예루살렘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을 꿈꾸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서울 가면 출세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요, 누구나 다 이런 꿈을 꾸게 됩니다. 이런 마음들이 당시 백성들의 마음이고 제자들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여러 가지 사건을 기록하게 됩니다. 우선 누가는 18절 말씀에 보시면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군지도 제대로 몰랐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 올라가셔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이 제자들에게 질문했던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예레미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라고 말한다고 보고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질문할 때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20절 말씀에 보시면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구원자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마태복음 16장 말씀에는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한 것은 자기 믿음으로 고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예수님을 구원자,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말했지만 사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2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메시아 구원자의 사역을 하기 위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요, 이 말을 아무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28절 말씀 이하에 보시면 이 변화산에서 부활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함께 따라갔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이 예수님의 이 영광스러운 모습만 보고 황홀경에 빠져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31절 말씀에 보시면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32절 말씀에 이 베드로와 제자들은 깊이 졸다가 깨어나 여기 초막을 짓고 살자고 이야기합니다. 33절 말씀 끝에 보시면 이 베드로는 자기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산 위에 있던 이 제자들은 제정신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산 밑에 있는 제자들은 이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고치지 못해서 쩔쩔매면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그 시대를 향해서 책망을 하십니다. 여러분 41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참으리요 하시면서 바른 믿음이 없는 그 시대 사람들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44절 말씀에 보시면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가는 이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이 말이 누가복음 9장 말씀의 가장 핵심이 되는 말씀입니다. 인자가 장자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십자가에 죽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내가 십자가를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요, 이것이 무슨 말씀인가? 지금 예수님은 왕이 되셔야 될 뿐인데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45절 말씀을 잘 보시면 그들이 이 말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물론이고 사람들도 이 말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런 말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기들이 잘 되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46절 말씀에 보시면 이 제자들이요, 서로 싸웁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까 서로 싸우게 됩니다. 여러분 46절 말씀에 보시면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메시아 사역을 감당할 것을 말씀하시는데도 이 제자들은 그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군중들의 소리만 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우리나라가 로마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이 사람들의 소리만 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51절 말씀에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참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때쯤 되었을 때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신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서울로 올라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이 제자들은요, 아, 때가 되었구나. 이제 예수님께서 이 나라의 지도자로 나서신다라는 소문이 나게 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57절 말씀에 보시면 갑자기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나서게 됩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한자리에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겠다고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내 제자가 되려면 이런 각오를 해야 할 것이라 라고 경고하시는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제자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57절 말씀에 보시면 어떤 사람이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다, 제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정치꾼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집이나 돈이나 권력을 바라고 나를 따라온다면 잘못 생각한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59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소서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죽은 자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세상의 일을 하고 제자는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61절 말씀에 이 또 다른 사람이 주를 따르겠습니다. 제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해달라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헌신된 자가 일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이 제자들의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밭에 들어와 일을 하는 사람은 뒤를 보면서 일을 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마음이 세상에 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세상에서 큰 사람이 되거나 남들보다 잘 되는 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누가가 이 누가복음 9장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요, 당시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려고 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것입니다. 자기 욕심과 세상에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적을 보고 놀라고 하나님 나라의 표적을 보면서도 기뻐하기는 하지만 정작 하나님 나라의 일꾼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진정한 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될 수 있는가? 48절 말씀에 어린아이 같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사람, 44절 말씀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순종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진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같이 또 세상의 욕심을 이루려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믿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배워서 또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영생을 위해 부활하신 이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순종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섬기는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